곧 오픈이야. 준비 다 됐어?
물론이지. 오늘은 목 상태도 좋고 질 것 같은 느낌은 요만큼도 안 들어.
그래, 꼭 이기자.
오픈한 모양이네.
아빠.
응? 어디 계셔?
저기, 안경을 쓰고, 저 큰 카메라를 들고 있는 사람이야.
아, 저분? 분위기가 너랑 비슷하네.
응. 하지만, 스태프분이 아빠한테 주의를 주고 계셔.
아, 이벤트에서 촬영은 금지되어 있으니까.
아이 참. 그래서 카메라 갖고 오지 말랬는데.
토야, 아버지 일은 괜찮아?
응. 실은 아버지를 오늘 이벤트에 초대했어.
뭐?
너희 아버지를?
그래서 오신대?
그건 모르겠어. 티켓만 드렸거든. 하지만 난 아버지가 오시든 말든 상관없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노래하는 것뿐이니까.
그래? 그럼 오늘도 평소처럼 해보자.
그래.
그럼 우리도 토우야를 믿고 가보자. 코하네.
응.
믿는다고?
전에 아니랑 그런 얘기를 했거든. 아오야기랑 같이 노래하면 안심하고 부를 수 있다고.
그래, 분명 토우야의 노래가 우리를 받쳐주기 때문일 거야. 그러니까 오늘도 기대할게.
그렇구나. 그럼 맡겨줘.
이어서 Vivids BAD SQUAD입니다. 오, 이번 이벤트의 우승 후보네.
글쎄, 전에 스타일 골드에서 들었을 때는 완전 따로 놀던데. 개개인의 실력은 뛰어난데 팀으로서는 어우러지지 않는 것 같단단 말이지.
아빠. 부끄러워.
아버지는 역시 없구나. 하지만 문제 없어.
가자, 토야.
그래.
왜일까? 평소보다 멤버들의 목소리가 잘 들려. 다음에 어떻게 노래할지, 어떻게 맞추면 좋을지 이론이 아니라 감각으로 알 수 있어. 그럼 내가 할 일은
야, 뭐가 따로 논다는 거야? 저렇게 잘하는데?
뭐지? 지난번이랑은 딴판인데?
나는 그저 최선을 다해 노래할 뿐이야.
오늘 최고의 환호성이네요. Vivids BAD SQUAD.
야, 토야.
응? 어?
너 그렇게 노래 부를 수 있으면 진작 좀 들려주지.
아니, 오늘은 우연히 된 거야. 나도 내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줄 몰랐어.
우연이 아니야. 내가 아버지 일을 떨쳐내서 그런 거겠지. 고생했네, 토야.
그래. 고마워, 아키토.